아따 마.
물 뿌릴 시간이 없을 텐데.
왜?
도장 깨기 도전장이 왔다.
누가?
봐봐. 어디로 불렀는가?
태권도? 기본 아이가 기본. 군대에서도 태권도, 어릴 때도 태권도, 심지어 학교 다닐 때 태권도 차 타고 학교 갔다. 어? 둘, 다, 어? 둘,
뭐야, 뭐야? 딱 맞추고 왔어?
다섯, 여섯. 우리 불렀다고. 이야, 야, 네 분이 딱 앉아 계시는데.
아이, 탱크!
아, 뭐 저희를 불렀다 그러던데.
복싱편을 보고 제가 불렀습니다.
아, 그래요?
네.
되겠습니까? 저희 좀 장난 아닌데.
아, 한번 보여줘.
아니, 잠깐 있어봐요. 난 저런 걸 할 줄 모르는데. 야, 이게 태권도냐? <laughs> 나 이런 걸 할 줄 모른다니까. 전국체전의 종목이잖아요.
네네.
태권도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손과 발을 이용해서 센서로 득점을 뽑는 그런 스포츠고요. 이제 전국체전에는 겨루기라는 종목으로 채택되어가지고 이번 2022년 울산 전국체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요새 뭐 이런 건 안 하나요? 이런 거?
아, 품새는 있어요. 근데 지금은 시범 종목으로 전국체전에서 운영되고 있는데 이번 울산 전국체전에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오, 품새 어디까지 할 수 하시죠?
평원까지 할 줄 압니다.
평원이라는 품새가 있어요? 이거 고려잖아요, 이거.
네.
이거 나무통 이렇게 들고 하는 거.
<laughs>
그 다음 금강이 뭐 약간 이런 거고.
네, 맞습니다.
평원은 뭔데요?
평원은 이렇게 시작하는 품새입니다.
아, 이렇게 한다고요?
네.
뭐지 이게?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아, 이렇게.
네.
끝인가요, 이게?
그 다음이 있는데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부터 이제 배워볼 동작은 태권도 기본 발차기에 돌려차기라는 걸 배워볼 거예요.
네. 아, 돌려차기가 기본이에요?
네, 기본 발차기.
옛날에 그 영화 중에 돌려차기라는 영화 있었어요.
1번 무릎 들기. 푸시고 차시고 내리시면 됩니다.
아, 이게 돌려차기예요?
네.
저 이게 돌려차기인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아니구나. 무릎을 들고, 틀고, 차고, 내리고.
네, 잘하시는데요?
아, 그래요?
네.
이걸로 뭐 겨루기 이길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 실전에서 쓰는 거 하나 가르쳐 주세요.
찍기 같은 거.
찍기.
네.
아, 찍기 좋다. 찍기. 찍기, 찍기.
한 동작으로 빠르게 찍는 건데 이렇게 뛰다가 이렇게 들어서 찍으시면 돼요.
네.
머리 공격을 하는 발차기.
이렇게 하다가 무릎 틀어서,
이번에는 방어 동작을 네.
아, 방어. 방어 좋다, 방어. 네.
방어 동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스텝, 백 스텝이라고 아시나요?
네. 아.
네, 백 스텝이 제일 중요한 게 방어 동작입니다.
<laughs> 야, 이거 자세가 딱 나오시네요.
네, 스텝을 떼시고 한번 이렇게 한 동작.
지금 봤어? 탱크만 못했어.
아니, 그게 아니고 방금 속도를 봤어요?
뛰시고 이렇게.
이걸 들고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아, 둘 다 진짜 잘하네. 잘하니까 넘어가죠.
이번에는 발이 아닌 이제 유일하게 딱 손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을 네, 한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아, 손 제 전공입니다. 보셨다면서요? 오현재 선수.
아, 네, 한번 봤습니다. 아, 많이 맞으시는 것밖에.
겸손하겠습니다.
손으로 이제 할 수 있는 동작인데 이제 이 손을 뭐 상대가 뭐 망설이고 있거나 뭐 빈틈을 보이거나 흐름을 끊고 싶을 때 하는 동작인데 이제 오른손으로 이제 어깨 위치에서 이제 들어가면서 주먹을 이렇게 찌르는 거거든요.
네. 네.
앞으로 네, 찌르시면 돼요. 아, 엉성하신데 잘. <laughs> 네, 복싱 배우시고 온 거 아니었습니까?
엉성하다고요? 아, 직접 보여주세요.
아,
어떻게 들어가는지.
갑자기 망설이고 딱 바로 이렇게 망설이고 딱 바로 이렇게. <laughs>
주먹이 올 때 이렇게 앞발로 이렇게 빡.
네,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맞고 일어났는데 아침이고 막.
아, 카운터가 맞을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여기 타격했을 때 점수는 머리를 치면 어떻게 되죠?
네, 1점. 네. 치면 감점을 네.
만약에 딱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아, 예. 이렇게 준비하는 척을 하면 안 돼요. 그냥 합니다.
아, 하면 안 되죠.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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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여기 딱 갑자기 바로.
다시.
차렷! 경례! 악수!
자, 친선 경기입니다.
준비! 시작!
<laughs> 오호! 오!
청, 득점! 달려! 달려! 떨어지세요.
아, 감점, 감점.
홍, 감점! 계속!
아, 장내가 뜨겁습니다, 지금. 오! 오!
홍, 감점!
감점! <laughs>
너무 오래 들고 있었어요. 계속!
오!
청, 득점! 달려!
<laughs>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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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감점!
저 도핑 테스트가 아니라 음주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홍, 감점! 계속! 달려!
장풍 맞았어요, 지금.
청, 감점! 그만! 청, 홍! 차렷, 경례! 홍, 승! 실격입니다.
실격. 아니, 실격한 이유가 뭐죠?
장풍 쐈습니다.
장풍 쓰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laughs> 뭐라고요? 아, 예.
어.
스텝이 아주 좋습니다.
네, 스텝 좋습니다. <laughs> 일단 신발이 사기입니다.
오. 주먹 좋습니다. <laughs> 어. 아, 네. 코트를 잘 활용하시고 계십니다. 이제 1점. 아, 명승부였어요.
제가 졌나요? 몇 대 몇이죠?
20대 1입니다.
네? 아니, 여기서 주장을 맡고 계신가요?
네.
주장이라서 머리가 이렇게 색깔이 좀 이렇게 하면 강해 보이는 건가요?
더 강해 보여야 되잖아요.
좀 세 보이긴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실업팀이잖아요, 맞죠? 월급 나오잖아요.
아, 월급 받으면 공무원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철밥통인가요?
그건 아닌데 약간
실업팀들은 못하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네, 성적을 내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메달 좀 가지고 계신가요?
아, 저 여기 오기 전에 열심히 준비해놨죠.
아, 그래요?
<laughs>
딱 있나 봐요, 이게 컬렉션 같은 게.
아, 전국체전 컬렉션 하나 완성했습니다.
전국체전 컬렉션.
<laughs>
<laughs> 전국체전 무슨 타노스예요? 이거 무슨. 야.
키는 틀리지만 같은 체급을 뛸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키 작은 사람이 무게가 더 나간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렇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laughs>
자, 갑니다. 아, 스텝, 스텝.
1회전과는 몸놀림이 틀리죠.
아, 네. 틀리네요. 오, 오, 오.
이렇게.
공방전 1점. 저 주먹을 가르쳐 주셨던 분이 주먹을 잘 쓰시네요.
아, 좋습니다, 주먹.
네, 네, 방금 잘 치셨어요.
저 선수의 특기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아,
상대방의 흐름을 뺏어오는.
복싱으로 바꾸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발이 교차되면은 어떻게 되죠?
부상이 당할 정도가 아니면은 그냥 진행합니다.
오, 머리! 오!
순식간에 지나가는 발차기.
오!
홍 선수의 장점이 상단발이거든요.
갈려. 네. 아, 그래요.
네. 그 얼굴 득점이 많이 나오는 선수예요.
근데 스치면은 점수 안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이게 호구가 지금 저건 대도라는 호구인데 저거는 스치기만 해도 들어갑니다.
오. 백 스텝 가르쳐 주셨던 분이 백 스텝을 진짜 잘하시네요.
백스텝. 네.
방금 밑에 먼지 났었어.
날렵합니다.
날렵하네요.
네. 보는 눈이 좋습니다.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아, 브라질리언 킥을 되게 잘 하시네요.
투터치라고 하죠. 선수들이 몸이 아직 제대로 안 풀려서 힘들고 저거 더블이라는 발차기인데요.
네. 오, 더블.
네. 남자 선수들이 많이 차는 발차기입니다.
네. 아,
하나씩 주는 동작이에요.
아, 끝났어요. 아, 와, 방금 진짜 불꽃 튀는 경기였어요.
날렵했죠? <laughs> 내가 할 때는 길었던 시합이 남이 하면 짧은 시합이.
네. 엄청 짧은데요?
네.
저는 죽을 뻔했는데.
<laughs>
2022년 10월 울산에서 열리는 전국 장애인 체전 화이팅! 게임에 보면 딱 이거 화랑이 하는 그런 발차기 있잖아요.
아, 화랑이요. <laughs> 이런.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런 건 안 참아서 모르겠는데.
안 참아서 모른다고요?
<laughs> 네. 뭐 이런 거 막 말씀하시는 건가?
오, 방금 화랑이었어, 화랑.
The Rising City, 울산.